감옥살이 몇 해던가 손꼽아 헤여보니 이 감옥살이. 그러기 때문에 이 감옥에 인간이 감옥에 왔기 때문에 누구든지 구원받아야 되는 거야. 누구든지. 감옥살이 하는 사람들의 일순위가 소원이 뭐야? 어떻게든지 나가는 거죠. 이 감옥에서. 감옥에 오래 계속 산다 그러면 그건 사형이잖아. 사형. 무기, 무기징역이니. 그건 죽은 거야. 그래서 이 감옥만 제 유튜브 보는 분은 이것만 알아도 정말로 복받은 겁니다. 이 가치적으로 따지면 한 오십억짜리 이 감옥만 알아도 여러분들이 이제 깨닫고 나서 저 하늘나라에 가면 오십억이